안 되는데!
모자라니!
히도맵 미나상 반갑습니다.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타를 전수해주는 음악카게 히도리 기타 전법 시간입니다. 오늘 배워볼 코드는요, D 마이너, E 마이너, A 마이너, B 마이너 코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드는 조금 어려운 것도 있고 쉬운 코드도 있어요. 하지만 제 강좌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당신들은 코드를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이 끝에! 첫 번째는 D 마이너 코드인데요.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에 3번 줄을 눌러주시고요. 3번 프렛에 2번 줄, 그리고 1번 프렛에 1번 줄을 눌러줍니다. 어떤 분들은 새끼손가락으로 잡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3번 손가락으로 눌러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돼요. 하지만 정상적인 자세는 바로 이거라는 걸 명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이렇게 해서 D 마이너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E 마이너 코드인데요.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에 5번 줄, 2번 프렛에 4번 줄만 눌러줍니다. 정말로 쉽죠? 이게 E 메이저 코드와 E 마이너 코드가 상당히 달라요. 메이저 코드 같은 경우는 1번 프렛에 3번 줄을 눌러줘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그런데 마이너 코드는 이 1번 손가락을 그냥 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식으로요. 어때요? 아주 간편하죠? 입문자분들이 이 코드가 제일 쉽다고 합니다. 정말로 간단하죠. 다음은 A 마이너 코드인데요. 잡는 방법은 2번 프렛에 4번 줄을 눌러주시고요. 2번 프렛에 3번 줄, 그리고 1번 프렛에 2번 줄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A 마이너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B 마이너 코드인데요. B 마이너 코드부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일단 잡는 방법은요, 이 1번 손가락으로 2번 프렛에 있는 5번 줄과 1번 줄을 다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4번 프렛에 4번 줄, 그리고 4번 프렛에 3번 줄, 그리고 3번 프렛에 2번 줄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리를 한번 내보죠.
이렇게 해서 B 마이너 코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코드 강좌가 전부 다 끝났는데요. 다음 주에는 본격적인 곡 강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곡 강좌만을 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시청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음악카게 히도리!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